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어, 이상한 소리지 이거? 아, 여기서 하. <clears throat> 일단 잠시 가져가 놓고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오케이, 된 것 같다 대충. 음, 패치가 언제 끝나냐 이거. 와, 이거 패치 개오래 걸리겠는데? 큰일 났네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어, 되네. 확인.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아, 패치 한 너무 오래 걸린데 이거? 이거 언제 끝나? 나도 스테비처럼 그거나 해야겠다. 음... 이건 뭘까? 존나 궁금하네. 누구지? 씨, <laughs> 왜래 토시림? 사진도 왜 이래 낮아? 아, 사진 너무 낮다. 좀 보기 그렇네.
아, 미리 보는 결승전.
자, 미리 보는 결승 시작합니다.
미리 보는 결승. 진짜 미리 보는 결승. 와, 이거 지금 뭐죠?
아, 잠깐만.
이거 본인들 일부러 맞춰온 거죠, 이거는?
아,
미리 보는 결승.
그래픽이 깨졌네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이거 저는 보는 게 상관없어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아, 삼백육십밖에 안 돼. 아, 개 아쉽네. 이거 왜 이거 삼백육십밖에 지원 안 되지?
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
이게 삼백육십밖에 안 되는 게 너무 아쉽네. 이거 일단 소리 꺼보자. 이거 소리 끄자 볼래. <laughs> 아씨, 이거 내 목소리 들으니까 개어색하네. 잠시만, 지금 내 거 업로드 있나? 어, 뭐야, 업로드가 안 돼 있네? 방송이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가? 트린 상태 양호 켜져 있는데? 왜?
뭐야, 이거 왜 안 나오냐? 패치도 엉망이고. 음.
아무래도 나타를 일만승 한 바이알이기 때문에 바이알 중계가 좀 더 잘해주리라 믿습니다.
아,
어, 결정기 맞죠? 요새 이렇게 강킬에 있습니다.
올가미도 빠졌습니다, 방금.
어, 이거 결정 잡기를 한번 더 걸렸죠?
어, 잡기가 들어왔어요.
유세계야 뭐하노?
이러면 칠 초 동안 계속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잡기가 걸리네요. 이렇게 강캐는 빠지긴 했는데, 아, 올가미로 잡히지 않고
지름겨. 아,
아, 확실히 저 스펙이라서 바로 터지진 않네.
대신 이러면 좀 유리하게 시작을 합니다.
후추 풀도 갔습니다.
여전히 강캔이 없는 유세이기 때문에 쉽게 못 가요. 캐시가 지금 강캔이 삼 초 남았습니다.
몇 초 남았나요, 아직?
지금 이제 슬슬 들어올 타이밍이거든요. 무간옥으로 선타를 어떻게 하느냐. 삼 결정이 다 돌아왔죠?
아니요, 무간옥으로 안 쓰면 선타를 잡기가 힘듭니다.
와, 삼결정기 이미 나탁이었는데 이건?
무간옥이 선딜이 없기 때문에.
하지만 삼, 삼 결정이 다 있죠? 아, 인장으로 버티고, 아, 이거는 걸리지, 아, 걸리지 않습니다.
아, 이렇게 안 걸리네요.
저게 딱 모서리 걸려가지고 걸리지 않고요. 오히려 강캐는 또 유세가 뺏깁니다.
자, 연옥 불콘도도 들어왔을 겁니다.
음.
우승 후보로 뽑힌 두 팀 서로 지금 십육 강부터 최악의 적을 만났습니다. 와, 인장을 얼마나 잘 하나요?
자,
어, 키고 연옥 제대로 꽂았습니다.
연옥 잘 꽂았어요.
요, 이러면 프리디 패시 계속 맞을 수밖에 없죠?
연옥 잘 꽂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
야, 이거 원래라면 죽는 건데 스펙이 너무 낮아가지고 안 죽어.
십 초 동안 계속 이동합니다. 유세 쉴 시간 없습니다.
이거
계속 때려야 해요. 패시는 제발 이 십 초 빨리 지나길 바라야 합니다.
이 초, 일 초.
일 초.
아, 강기 돌아오고, 아, 잡기는 의미가 없습니다.
광폭으로 하면서 기내로 빠졌어요.
여전히 결정에 남아있는 유세 좀 더 유리합니다, 지금.
여기서 뭐가 너, 어, 야, 저게 안 맞냐?
다시 한 번 도망가는데, 아, 다시 한 번 걸리지 않습니다.
아, 뚜루릭이 다시 한번 잘 도망갔. 아이고, 올가미가 살짝 짧았어요.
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딜을 넣겠지만 패시 정말 잘 빠졌죠? 계속 일 피스 차이입니다. 서로 지금 그 한 피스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고 있어요.
자,
지금 유세랑 패시 둘 다 피가 비슷한데 지금 현재 이십칠 초. 지금부터 순간딜을 얼마 더 넣어주는 차이죠?
레비아가 훨씬 더 유리해요, 지금. 레비아는 지금 유리방 키고 다 타러 들어왔기 때문에.
아, 이렇게 선타를, 아, 피가 유세가 좀 더 없습니다. 강캔에 빠지고, 아, 이거 지금 결정 강캔 안 빠졌죠?
무적으로 빠졌죠?
다시 한번 더 무간호 쫓아가지만 이미 패시 도망간 거는 잘 도망갔습니다.
간혹 달려갑니다만 터졌어요. 연호 빠졌어요.
연옥, 아, 연옥 안 맞죠? 어, 강캐 빠지는 패시.
빠졌어요. 어?
야, 타임오버로
아, time over.
아, time over.
줬구나 얘.
영리한 플레이죠. 최대한 피를 안 까지겠다라는 속셈이었습니다. 패시 반피를 유지하면서 탑스텝스한테 조금의 큰 부담이 됩니다.
이렇게 되면 탑스텝 선수가 많이 힘들어요.
패시가 만약 지더라도 피를 많이 깎아주면 괜찮습니다. 오히려 탑스텝스가 더 불안하죠. 피는 최대한 유지를 해야 하고 승리는 승리를 받아야 합니다. 탑스텝스가 그냥 백오십오 초 계속 도망치는 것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전략이긴 해요. 이기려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.
하지만 세안 도망치지 못하죠?
말랑추도 만만치 않은 선수가 아니거든요.
하지만 탑스텝 선수가 그렇게 할 생각을 할
아, 그렇지 않아요.
네, 오히려 본인이 빨리 잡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
유저는 아니죠.
근데 오히려 현명히 생각할수록 본인의 팀이 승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.
야, 오 년, 이 몇 년 전이야 이거?
탑스텝 선수도
탑스텝스 현재 팀 그냥 최대한 공격을, 공격이 최선의 수비다라는 생각하고 있는 거죠.
사 년 전이네 이게.
그냥 상대 피가 얼마나, 어, 영포 잡히고.
어, 영포 잘 잡았어요.
와, 이거를? 하지만 결정기를 다 빠진 게 좀 아쉽습니다.
어, 나이스.
하지만 남은 결정기,
결정기가 다 빠졌는데 아직 프리 딜 들어가면은 끝났어요.
네, 프리, 어?
프리 딜 들어간다.
저기 샜나요?
어?
아, 어? 질주 빠졌어요.
저게 샜네? <laughs>
질주가 셌어요.
질투가
저게 새네?
조금 늦었어요.
샜죠? 이러면 유성검을 날린 게 좀 아쉽죠? 하지만 탑스텝스 피가 많습니다. 여유가 있어요. 어, 질주로 경계를 빠져나오고, 어, 저 점포, 연속 유성 맞죠?
야, 스테바 이걸 왜 졌냐?
원소, 호적,
아직 결, 둘 다 강캐 없는 상황? 그냥 이제 프리딜만 안 맞으면 탑스텝스는 풀피로 말랑추랑 싸울 수 있어요. 아, 이거는 좀 아쉽죠?
거의 풀피로 싸우죠.
아, 공포, 와, 각도가 저리 나오나요?
아, 어? 어?
어, 프리딜 맞죠? 이러면? 삼 초?
어, 프리 딜 들어가나요?
프리딜이 좀 아픕니다. 강캔 있어, 강캔 있어요.
프리미즘 선수 강캔 들어왔어요.
하지만 피가 좀 많이 빠진 탑스텝스. 프리딜 맞으면 안 되는데, 이거 맞죠?
아, 이걸 지옥전까지 인장까지 맞아버립니다.
아, 프리딜 맞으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, 이렇게.
아,
스텝이 게이야. 이거 왜 졌노? <laughs> 대체 저걸 왜 졌노, 스테바. 야, 저걸 지냐, 스테바. 저건 좀 아니지 않나. 아, 독갈 만한 것도 없다. 음. 야, 이게 생각보다 조회수가 높았네. 이거 동영상, 전체 동영상. 아니, 아, 이게 아니지. 업로드 동영상.
음...
아, 이거 왜 밀어?
기장사 언제 하지?
아, 프리징해야지 제가 집을 못 가지. 아, 못 간다. 아, 큰일 났다. 아,
아, 이거는 왜 천팔십 지원해 주, 주지 이걸?
어, 좋아. 라인 조절 많아.
아, 이거 렉이 너무 심하다. 이거 안 된다. 다른 거 보자. 아, 근데 이거 씨, 클저 아직도 십오 퍼센트인데? 이거 분당 거의 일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거? 어떡하지?
탈론 왜 사 레벨이야? 아, 무한 프리징 큰일 났다.
음...
약간 시작하네. 나이스, 잡았다. 나이스. 어, 뭐지? 뭐지?
음...
그냥 달달한 게 아닌데? 썩, 썩겠는데?
아, 저 때도 내가 했었구나. 음...
아, 까비.
이건 렉이 얼마 걸리려나? 렉 좀 별로 없으면 좋겠는데? 패치? 아니, 패치가 지금 십육 퍼센트라니까? 이거 패치가 너무 오래 걸려, 이거. 아, 옛날 것들이야 좀 봐볼까? 아, 옛날 거 하면 그게 제일 처음 걸 건데, 아마.
이야, 하피. 하피? 하피고, 하피고, 티나, 제이,
아, 진짜.
제이 레비아, 슬비 세아, 슬비 나타, 슬비 티나, 제이, 제이. 이거 누구랑 했지? 아, 리뉴미네?
시스템 완료.
어, 뭔가 재밌는 판 없나? <laughs> 스테비.
아머스트 양호. 작전을 개시합니다.
오케이.
야, 이거 무려 오 년 전. 야, 저 때도 나 저걸 입고 있었네.
공간 간섭
저때 나 뭐 입고 있었지? 지금 스테이브 못하는데?
작전을 개시합니다.
일단은 리나 저거 끼고 놓으니까 이거 스킬 시간인가?
이탈. 작전 활성화 회피 동작. 공간 간섭
아.
시퀀스 조정.
아, 저게 안 잡히잖아, 바보야, 저거는. 바본가?
라운드 양호. 작전을 개시합니다. 전자 폭풍 전자 활성화.
얘 결국 졌네? <laughs> 결국 스테비한테 진 거였네, 저건. 이건 누구지? 와, 성욕! 성욕아, 어디 갔냐?
어, 이게 맞아?
시스템 부팅 완료. 좋아. 상황을 끝내자. 동작. 엑스트라 전자 활성화. 그래비티 필드. 시퀀스 조정. 작전 활성화.
세라전이 별 다를 바가 없네요. 와, 근데 저때도 저럴 수 있었냐?
음, 패치 언제 끝나냐? <laughs> 어디다 말렸네. 어, 저기 선타가 잡혔네? 오, 영폭 좋은데?
충격적인
와, 나 저때 세팅을 강추 십사를 했구나. <laughs> 저거 일부러 느리게 한 거 아닌 것 같은데. 어, 너무. 저때 연폭은 하- 아니 연폭이란다. 그건 많이 기다렸네. 뭐 뭘. 음. 아직도 이십이 퍼센트야. 그냥 끝나 이거. 끝났네.
공간 간섭 시작. 충격적인
아, 나쁘게 썼는데 저건.
머리를 조심하세요.
이카루스 폴. 어, 쟤 안 죽었냐?
공간 간섭
어씨, 큰일 날 뻔했네 이건. <laughs> 이십이 퍼센트? 점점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
개시합니다.
괜찮지 뭐. 자, 오를리 시절 이거 언제냐 이거? <laughs> 아, 예, 저번에 스테비가 방송 저걸로 이렇게 날려 먹길래 나도 오랜만에 켜볼까 하면서 키는데, 응? 길걸 어디 갔냐 얘?
공간 간섭 시작. 충격적인
응? 저게 잡기를 안 떴나?
하이스님
야 미친놈, 그거 왜 들어가? 이 새끼 좀 많이 못하네? <laughs> 저기를 왜 들어가지 칼러스를? 어, 안 들어갔으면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이건? 이거 잘 딜 넣으면 할만하죠 이거?
공간 간섭 시작. 충격적인
아, 전포 안 맞네 까비. 얘는 왜 진 거밖에 안 올리냐? <laughs> 제이는 좀 다르지 않아? 미스틸, 미스틸 누구냐? 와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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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분이 나옴? <laughs> 근데 나 이거 이기면 좋겠는데, 개인적으로. <laughs> 야, 십칠 년도 삼월에는 녹섬도 게임을 했었구나. 응? 야, 왜 기상 안 쓰냐? 오, 이건 잘했다. 응? 이걸 히트 안 뜨고 피해줬다고? 미스티 개국이네요. <laughs> 아니, 저거 뭐지? 미스틸 훈계 왜 안 맞았지? 히트 소리 났는데?
좋아, 상황을 끝내자. 동작.
어, 저기 들어가려고 미친놈인가? 아, 근데 진짜 웜을 개느리다. <laughs> 사지 뭐. 아, 칠백이십사 번 그러네. 응? 미스티 저기서 왜 눕냐? <laughs> 미스티 시야가 좀 많이 그지 시대네. 아, 저때 전집은 십이 초였지. 야, 저걸 물론 맞긴 맞는데만. 오, 근데 확실히 딜 나오긴 한다. 야, 저때 전지 십이 초면 진짜 할만한데. 네, 한 삼십 퍼센트 했나? 이십육 퍼센트? 왜 이렇게 느려 이거? 자리를 옮겨야 하나?
도망가고 있어.
오, 저게 슈아 크래쉬로 나왔네? 오, 전집 왜 이렇게 잘 쓰네? 이게 십이 초 전집?
공간 단속 시작.
어, 그냥 딴 데 가겠다, 딴 데. 이거까지 보고 그냥 자리 옮겨야겠다. 이거 생각보다 불안하다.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거 아닌데. 그래도 녹성권 보고 갈게. <laughs> 야, 렐케 저땐 좀 빠르네? <laughs> 아, 까비. 나, 얘 뭐하냐? 오! 이건 좀 지렸네? 새끼, 좀 차는데? 어, 슬비, 나름 좋았던 시절. 일단 자리 좀 옮겨봐야겠다. 이거 나왔을 때 이거 하루 한참 걸릴 것 같아.
여기 안 잡혀?